선생님들 안녕하세요. 6월 2주차 말씀 안내를 맡게 된 강민아 전도사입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본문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배경입니다. 이번 주 본문은 부르심을 받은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모세는 레위인으로 태어났지만 애굽의 왕자로 자라났고 또 애굽의 왕자에서 미디안 제사장의 사위로 삶의 자리를 옮겨갑니다. 이 여정 가운데 모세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혼란스러운 마음이 있었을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며 그의 정체성을 확립해 주시는 과정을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본문 해설입니다. 11절에 모세는 하나님께 내가 누구이기에 이 큰 일을 감당할 것인지 물어봅니다. 이는 단순한 질문이 아닌 하나님의 부담스러운 명령을 거부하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하는 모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12절 상반절에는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답을 주십니다. 이는 모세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누구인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2절 하반절에는 모세의 정체성이 확립됩니다. 모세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세워질 것입니다. 생각해 보기입니다. 첫째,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12절과 같이 말씀하신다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둘째, 내 생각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신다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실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아요. 실천해 보기입니다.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신다는 용기 주시길 기도해요. 우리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지 생각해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요.
이번 주 암송 구절은 출애굽기 3장 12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6월 2주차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시고 묵상하시면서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날마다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교사가 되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샬롬!